안녕하십니까. 내 가족이 산다는 마음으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나와 있는 현장은 경기도 광주시 초월역 인근에 나와 있습니다. 초월역까지 도보 십 분이면 갑니다. 단지에서 완전 평지고요. 음, 초월역에서 지하철 타시면 판교역, 판교역에서 강남역 한 오십 분이면 갈 것 같아요. 음, 그러면 집값 저렴하고 광주 쪽에 오셔서 강남으로 출퇴근 괜찮습니다. 이 인근에는 쌍동 초등학교가 있고요. 초월 중학교, 초월 고등학교, 도곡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역세권, 학세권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예, 모든 생활을 도보로 완전 평지. 광역버스 정류장까지는 도보 삼 분이면 성남, 또한 강남, 예, 가락시장역, 잠실역, 구의역 이렇게 갑니다. 버스도 상당하고요. 경기도 광주시 경충대로죠. 광주 메인도로입니다. 그래서 역세권, 학세권, 슬세권이라고 하죠. 슬리퍼 신고 나가셔도 모든 도보 생활이 가능합니다. 자, 거실 기준으로 보면 남향입니다. 남향집이고, 예, 주차장은 지하와 지상 겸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자, 앞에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요즘에 휴가철이신데요. 휴가 잘 보내시고, 또 여기는 금액이 워낙 저렴합니다. 저렴하고 이억대다 보니까요. 음, 무엇보다 실입이 굉장히 적은데, 어, 금리도 거의 일 금융 수준으로 갑니다. 일 금융 수준 금리에 실입 거의 뭐 그냥 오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금리 혜택도 보고 집도 저렴하게 오실 수 있는 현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앞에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 음, 계단 없이 이제 엘리베이터를 바로 탈 수가 있어요. 주차하시고 나서 앞에 입구부터 한번 안내해 드릴게요. 자, 엘리베이터는 십이 인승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편안하게 타시면 되고요. 앞에 들어오시면 좌측에 신발장 천이백, 육백짜리 타일 되어 있고요. 좌측에 일괄 소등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또한 이렇게 보시게 되면, 네, 신발장은 세 칸이지만 턴대는 여기 앞뒤로 요거는 이제 신발을 둘 수가 있죠. 그래서 신발 많으신 분들도 좋습니다. 삼연동 열고 들어오시면 분리가 되어 있어요. 여기 엘티케이 구조에서 먼저 좌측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좌측 보시면 예, 음, 여기 이제 이렇게 장을 좀 해놨는데요. 예, 요거를 말고 여기다 붙박이장을 설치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방을 더 넓게 사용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층고도 한 여기가 다른 현장에 비해서 한 십오 센티미터, 이십 센티미터 높아요. 높다 보니까 그것도 좋죠. 자, 여기 첫 번째 방, 네, 첫 번째 방입니다. 그리고 방마다 에어컨 다 들어가 있고요. 방이 세 개가 좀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두 번째 방, 시스템 에어컨 여기도 들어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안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방 들어가면서 바로 우측에 예, 공용 욕실입니다. 어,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고 non-slip 타일과 줄눈 시공, 그리고 단차되어 있고요. 위에 해바라기 샤워기, 샤워 파티션 다 달려 있어요. 젠다이 세 칸이나 있어서 선반으로 사용하기 편리하고요. 자, 안방입니다. 창이 이제 두 개인데요. 예, 좌측 창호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요. 방 사이즈 나쁘지 않습니다. 안방은. 자, 그 다음에 여기 정면 창은 그 동향입니다. 향이 거실은 남향, 여기는 동향인데요. 어, 이쪽 라인부터 빠질 것 같아요. 왜냐면 앞에 보시면 이렇게 숲이 있습니다. 음, 바로 앞에가 대로변이라서 어, 이런 것도 상당히 이런 숲을 보려면 깊게 들어가야 되는데요. 여긴 그렇지 않죠. 좀만 들어와도 이런 view가 있다, 안방 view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이제 참고로 거실하고 주방 쪽이 다 포세린 타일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줄눈 시공되어 있고요. 네, 줄눈 시공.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공용 욕실입니다. 어, 일체형 비데 들어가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non-slip 타일과 줄눈 시공. 해바라기 샤워기, 거울은 또 엘이디 거울이네요. 자, 그 다음에 보시면 어, 이쪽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네, 거실에서 보는 이제 주방 쪽인데요. 네, 보시면 좌측에 수납 공간 넉넉하고요. 또 좌측 수납장 홈파스로 사용하면 됩니다. 저기 전기 콘센트도 되어 있고요. 자, 우문에 천장 되어 있고 등은 매립등, 간접 조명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 냉장고 좌측에 넉넉하게 들어가고요. 음, 여기 다용도실, 네, 다용도실 보일러 통 좌측에다가 세탁기 건조기 올리시면 될 것 같고요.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은 밥솥, 위에는 광파오븐렌지 들어가 있고요. 네, 저기 보시면 식기세척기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싱크볼과 환기창 되어 있고요. 인덕션, 어, 정면 보시게 되면 피지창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채광이 괜찮아요. 남향이고요. 위에 상판은 세라믹 상판이라서 뜨거운 거 올려도 상관없습니다. 자, 여기 전기 콘센트 무선 단자 되어 있고요. 휴대폰 올리면 되겠죠. 네. 자, 주방 쪽에서 거실 보는 겁니다. 네, 좌측에 창이 많아서 이것도 좋고요. 채광이 일단 좋네요. 창이 많으면 건설비가 많이 들어가죠. 정면 쪽으로 보시게 되면 천이백 짜리 아트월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액 괜찮고 조건 좋고 좋은 위치에 있는 집 얼른 오셔서 네, 확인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